나오미와 룻이 우여곡절 끝에 베들레헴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생계는 여전히 막막했지요. 때는 마침 보리를 추수할 무렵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밭에 떨어진 곡식들을 주우러 나갈 수 있었지요. 룻도 이삭을 주우러 밭에 나갔다가 마침 그곳에 나온 밭주인 보아스의 눈에 띄었습니다. 보아스는 그녀에 대해서 익히 들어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자기 밭에서 이삭을 주우라고 합니다. 룻이 한낱 이방 여인인 자기를 이렇게까지 잘 보살펴주는 이유를 묻자 보아스는 이렇게 대답하지요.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대답하였다. 남편을 잃은 뒤에 댁이 시어머니에게 어떻게 하였는지를 자세히 들어서 다 알고 있소. 댁은 친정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고 태어난 땅을 떠나서 엊그제까지만 해도 알지 못하던 다른 백성에게로 오지 않았소. 댁이 한 일은 주님께서 갚아주실 것이요. 이제 댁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날개 밑으로 보호를 받으러 왔으니 그분께서 댁에게 넉넉히 갚아주실 것이요. 보아스가 한 말 중에서요, 십이 절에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룻이 그녀의 시어머니와 함께 왔는데 이곳으로 온 목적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날개 밑으로 보호를 받으러 왔다는 말입니다. 날개 아래 보호를 받는다는 말씀은 출애굽을 시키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셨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표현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뒤흔들고 새끼들 위에서 퍼덕이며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받아 그 날개 위에 업어 나르듯이 주님께서만 홀로 그 백성을 인도하셨다. 다른 신은 옆에 있지도 않았다. 날개라는 표현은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는 은혜와 보호하심을 뜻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분들의 가정이 이렇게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날개 밑에서 보호받기를 원하는 누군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직접 돌보기도 하시지만 그 구체적인 행동은 반드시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하신다는 겁니다. 성경에 이런 교훈은 수도 없이 많지만요. 두 곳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이십칠 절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은 모자라는 것이 없지만 그를 못 본 채 하는 사람은 많은 저주를 받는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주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주님께서 그 선행을 넉넉하게 갚아주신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만 받으며 지낼 것인지, 누군가를 그 날개 아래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가정이 될 것인지는 우리 신앙의 방향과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보호받는 가정은 두말할 것 없이 참으로 복된 가정입니다. 그러나 보아스처럼 누군가를 보호하고 돌보는 역할까지 감당하는 가정은요, 이보다 더 성숙하고 복된 가정입니다. 이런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룻은 이렇게 보아스에게 받은 배려 덕분에 이삭을 풍족하게 주어들고 나오미에게 돌아갑니다. 그날 어디로 이삭을 주우러 나갔는지를 모르고 있던 나오미는 룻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 밭이 보아스의 밭이라는 걸 확인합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그들의 가정과 매우 가까운 친척이었다는 것. 그 전에 베들레헴을 떠나기 전에도 자기들 가정을 위해서 많은 자비를 베풀었던 사람이라고 말해줍니다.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말하였다. 그는 틀림없이 주님께 복받을 사람이다. 그 사람은 먼저 세상을 뜬 우리 식구들에게도 자비를 베풀더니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한결같이 자비를 베푸는구나. 나오미가 그에게 말을 계속하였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운 사이다. 그는 지방간으로서 우리를 맡아야 할 사람이다. 여기에서 우리를 맡아야 할 사람이라는 원어는 가알입니다. 되찾다, 무르다는 뜻입니다. 이 가알, 고엘이라는 제도에 대해서는 룻기 서론 두 번째 시간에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혹시 잘 기억이 나지 않으시는 분들은 홈페이지나 교회 채널에 이 부분이 올라가 있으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룻에게 보아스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이제 나오미에게는 소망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 소망은 바로 보아스가 남편의 기업을 물을 자격을 갖추고 있다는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룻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방법을 찾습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룻에게 말하였다. 얘야, 네가 행복하게 살 만한 안락한 가정을 내가 찾아보아야 하겠다. 그러고 나서 그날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타작하고 있을 때 보아스에게 가라고 합니다. 단, 목욕하고 향수를 바르고 고운 옷으로 몸을 단장하고 가서 보아스가 먹고 마시기를 마칠 때까지 그가 눈치채지 못하게 주변에 조심스럽게 있으라는 겁니다. 보아스에게는 일하는 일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가 직접 그 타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날마다 밖에서 잠을 잘 필요는 없었을 겁니다. 그래도 추수를 마무리할 때는 밤에 일꾼들과 잔치를 벌였기 때문에 그 마당에서 잠을 잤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룻에게 보아스가 잠자리에 들 때 그 눕는 자리가 어디인지 잘 지켜보다가 그를 따라 들어가서 그의 발치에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우라고 일러줍니다. 룻은 나오미의 말대로 합니다. 여기에서 나오미가 룻에게 누우라 라고 말한 원어 표현은 왜 샤카베테라는 말인데 원형은 샤카브라는 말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 절을 보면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왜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느냐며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말하였다. 어쩌려고 당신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소? 하마터면 나의 백성 가운데서 누구인가가 당신의 아내를 건드릴 뻔하지 않았소. 괜히 당신 때문에 우리가 죄인이 될 뻔하였소. 여기에서 건드리다, 동침하다라고 번역된 용어가 바로 샤카브입니다. 말 그대로 눕는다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성관계를 뜻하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단어인 거지요. 그날 밤 실제 보아스와 룻 사이가 이런 깊은 관계까지 가게 되었는지는 확인할 수 없지만 이 정도 상황만 되더라도요, 우리 정서로는 무슨 시어머니가 부자 친척 한 사람을 유혹하라고 며느리를 그런 곳에 보낼 수 있느냐, 이렇게 부도덕하다는 반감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는 당시의 문화나 사회적인 배경을 반드시 고려해야만 합니다. 우리 문화, 우리의 관점으로 성경을 글자 그대로 이해하면 그 표현의 의도를 오해하거나 잘못 해석하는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당시 사회에는 남편을 잃은 과부들에게 사회적인 보호를 위한 제도라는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남편이 죽는 순간 온갖 위험에 노출되는 절대적인 약자가 여성들의 위치였지요. 거의 유일한 대책이 있었다면 다시 재혼을 해서 남편에게 보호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이스라엘의 법, 특히 고엘 제도에 근거해서 나오미와 룻의 이런 행위를 해석하면 이들이 한 일은 지극히 정당한 자신들의 권리를 찾은 일이었습니다. 공동체 유지를 위해 분배받은 땅이 다른 이들에게 아주 넘어가서 생계에 위협받는 일이 없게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전날 나오미는 룻에게 이스라엘의 계대결혼, 수혼법 풍습이 있다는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에는 이런 풍습이 있다. 여자들이 결혼했다가 남편이 자식 없이 죽으면 그 죽은 남편을 대신해서 대를 이어줄 남자와 다시 결혼하여 자식을 낳아야 한다. 그 첫째 의무는 남편의 형제에게 있지만 너에게는 그 형제마저 죽고 없으니 그 역할은 가까운 순서대로 친척들이 맡게 되어 있다. 보아스가 바로 그중 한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룻은 시어머니 당부대로 시킨 것을 그대로 다 행합니다. 한밤중에 잠에서 깬 보아스는 그녀에게 누구냐고 물었고요. 그녀는 룻이라고 자신의 정체를 밝혔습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한밤중이 되었을 때에 보아스는 으시시 떨면서 돌아눕다가 웬 여인이 자기 발치개에 누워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면서 누구요? 하고 물었다. 룻이 대답하였다. 어른의 종 룻입니다. 어른의 품에 이 종을 안아주십시오. 어른이야말로 집안 어른으로서 저를 맡아야 할 분이십니다. 이들이 나눈 대화 중에 구 절에 어른의 품에 이 종을 안아주십시오. 어른이야말로 집안 어른으로서 저를 맡아야 할 분이십니다. 라고 말한 것이 바로 이 고엘로서의 역할을 하라는 요구입니다.
이런 룻의 요구에 보아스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였다. 이봐요 룻, 그대는 주님께 복받을 여인이요. 가난하든 부유하든 젊은 남자를 따라감직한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 지금 그대가 보여준 갸륵한 마음씨는 이제까지 보여준 것보다 더욱더 값진 것이요. 이제부터는 걱정하지 마시오. 룻, 그대가 바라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겠소. 그대가 정숙한 여인이라는 것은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소. 내가 집안간으로서 그대를 맡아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은 틀림없소. 하지만 그대를 맡아야 할 사람으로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한 사람 있소. 오늘 밤은 여기서 지내고 날이 밝거든 봅시다. 그가 집안간으로서 그대를 맡겠다면 좋소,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면 그때에는 내가 그대를 맡겠소. 이것은 내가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오. 아침까지 여기 누워 있으시오. 상당히 긴 대화가 나오는데요. 이 대화 내용의 핵심도 고엘 제도에 관한 것들입니다. 룻은 시어머니에게 들은 이스라엘의 율법에 따라 보아스에게 정중히 청혼을 했고요. 보아스는 할 수 있는 적법한 절차들을 거쳐 반드시 그 의무를 수행하겠다고 대답한 겁니다. 특히 십 절에는 보아스가 룻을 칭찬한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그대가 보여준 갸륵한 마음씨라는 표현에 조금만 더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역개정에는 네가 베푼 인애라고 되어 있습니다. 갸륵한 마음씨, 인애라고 번역된 말이 잘 아시는 히브리어 헤세드입니다. 나오미가 며느리들의 행실을 칭찬하며 했던 표현 중에 선대라는 말이 있었지요. 그 말과 같은 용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헤세드가 바로 룻기의 주제라고 말씀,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룻기서 전체에는 이 헤세드가 모두 세 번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가 나오미와 며느리들이 헤어지는 장면이었고, 두 번째는 나오미가 보아스에 대해 전에도 자기 가정에 자비를 베풀었는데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칭찬할 때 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보아스가 룻을 칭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이렇게 칭찬하던 십 절에서 나왔습니다.
룻기는 하나님과의 언약에서 오는 사랑, 이 헤세드가 이제 유력한 자로서 가난한 자들에게 의무를 다한 보아스는 물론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기로 결단한 룻에게까지 흘러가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한 곳만 더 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보아스가 말하였다. 걸치고 있는 겉옷을 이리 가지고 와서 펴서 꼭 잡으시오. 보아스는 룻이 겉옷을 펴서 잡고 있는 동안 보리를 여섯 번 되어서 그에게 이어주고는 성읍으로 들어갔다. 룻이 보아스와 만남을 갖고 보아스는 자신의 의무를 다하겠다고 약속을 한 후에 보리를 여섯 번 되어서 룻에게 줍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요, 이 여섯 번이라는 표현이 한 번 더 강조됩니다. 십칠 절입니다. 덧붙여서 말하였다. 여섯 번이나 되어서 준 이 보리는 어머니께 빈손으로 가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바로 그가 손수 담아준 것입니다. 왜 여섯 번이라는 숫자가 두 번이나 이렇게 기록되었느냐에 대한 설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룻이 혼자 들고 갈 수 있을 만한 양이다. 또는 그녀에게 그 수고가 끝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의미로 여섯 번을 되어 주었다. 이런 설명들입니다. 출애굽기에 나온 안식년 규례를 보면 유대인들에게 육 년은 수고와 노력의 기간입니다. 칠 년째 해가 바로 안식과 해방의 때인데요. 그래서 나오미는 룻이 전한 이 여섯 번이란 숫자의 숨은 의미를 알아챈 거고요. 모든 일들이 성취되기 전까지는 룻에게 잠잠히 기다리라고 충고했다는 거죠. 십팔 절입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일렀다. 얘야, 일이 어떻게 될지 확실해질 때까지 너는 가만히 기다리고 있거라. 아마 그 사람은 지금쯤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이 일을 마무리 짓는데 오늘을 넘기지는 않을 것이다. 자, 오늘은 온갖 어려움을 당하면서 생존의 위협을 받던 두 여인, 나오미와 룻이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안전장치 중에 하나인 고엘 제도의 보호를 받기 위해 애쓰는 모습, 그리고 그 제도를 성실히 지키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해가는 보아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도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기를 애쓰는 가정, 그 보호하심을 베풀기 위해 누군가를 찾으실 때 보아스처럼 마음 다해 그 일을 성실히 감당하는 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